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동해시 대진동에 위치한 대진해수욕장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이 대진해수욕장 바닷가는 윈드서핑 관광지로도 유명하죠. 펜션이 총 8개동, 관리사 1개동, 그리고 토지 면적은 955평이 되겠습니다. 1년 4계절 멋진 풍광의 동해바다 대진해수욕장에 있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자, 여기만 해도 매일 동해의 일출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이죠. 대진해수욕장 앞부분은 윈드서핑장으로 아주 명소입니다. 본부동산으로부터 동해 KTX역까지는 승용차로 10분 거리, 망상IC까지는 승용차로 3분, 그리고 강릉까지는 승용차로 30분 플러스 마이너스 걸리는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이 앞에 보고 계시는 이 펜션인데요. 총 펜션은 7개동입니다. 20평짜리 2개, 10평짜리 5개, 그리고 관리사 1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부동산은 자연 녹지지역으로서 건폐율 20%에 용적률 80%로 되어 있고요. 일단 지대가 약간 높고요. 풍광이 참 좋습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아랫부분 6m 도로에 접해 있고요. 위로 올라가면서 맨 좌측으로부터 펜션 총 8개동입니다. 그러니까 7개동하고 관리사 1개동이죠. 토지 면적은 3157제곱미터 955평이 되겠습니다. 이제 입구잖아요, 그죠?
예, 펜션 입구입니다.
예, 펜션 입구인데, 어우, 도로도 뭐 6m 정도 충분하네.
아유, 뭐, 대형 버스도 올라옵니다.
그러게 버스 올라가겠네.
예.
그리고 양쪽 옆에는 이제 벚나무고, 그러니까 요 앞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사장님 토지네.
벚나무가 아주 장관입니다. 꽃이 피면. 예, 맞습니다. 예.
도로가 한번 올라가죠. 예. 그래서 이 벚나무가 아주, 예, 저쪽 그때 맨 좌측에는 이제 관리동이고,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동이네.
예. 예, 관리 사무실. 여섯. 예, 맞습니다.
저 끝에는 이제 그릴이고,
그릴 쉼터, 겨울에 거기서 바베큐장입니다.
겨울에 바베큐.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테라스를 아주 근사하게 테라스를 만들어 놓으셨네.
전망대. 예, 전망. 예, 예.
야, 동해바다 시원하게 좋다.
예, 동트는 동해 바다.
예. <laughs> 그러게 <laughs> 참 좋으네요.
기가 막힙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 사장님 그 8개 동에서 요거 좀 커 보이는데, 요 펜션.
네. 예.
그리고 요것도 커 보인다, 요거.
예, 예, 두 동이 큰 겁니다.
그죠? 아, 요 큰 거는 몇 평입니까?
20평입니다.
20평.
예.
그 우측에는 전부 이제 똑같이 약간 작은데 13평.
13평. 예.
그러면 사장님 요 20평짜리 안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우리.
예, 예.
예, 가봅시다. 자, 20평 내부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이 바다가 아주 훤하게 보니까 좋다.
다 방에서도 다 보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그러게 전체 동에서 바다가 다 보이네.
다 아주 뭐, 예, 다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laughs> 그러게, 예, 이 편백나무로 해서 아주 향기도 좋고.
보시면은. 예.
그러면 이제 여기는 방인가?
예, 방.
여기 이제 방이 하나, 작은 방이 하나 있고, 여기는 이제 거실이고요, 그죠?
작은 방. 예. 거실 겸 방.
거실 겸 방이지 뭐.
예, 예.
놀러 여름에 오면은 상당히 정감 있고요.
예.
자, 이렇게 이제 위에 조명등 있고, 주변에 이제 편백나무로 해서 향긋하게 되어 있고, 요거를 그러니까 여름철 많이 오면 이제 단체라든가 가족 단위로 오니까 이걸 방으로 쓸 수도 있죠, 그죠?
예. 예. 예, 거실 겸 방입니다.
거실 겸 방이지 뭐.
예, 예.
여기는 이제 방이 하나 따로 있네, 그죠?
예, 예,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여기는 이제 조용히 있을 사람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옆에, 여기 이제 주방이 있고요.
예. 예. 주방, 뭐, 냉장고.
그래서 냉장고, 이제 그릴이 있고, 여기 이제 옆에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
예. 예. 화장실.
자, 요렇게 해서 평수가 여기 이제 큰 숙소, 펜션, 20평.
예. 예.
이 정도면 뭐, 대가족이 와도 뭐 문제 없겠다, 그죠?
예.
이제 우리가 20평 펜션을 봤고요.
예.
요번에 좀 작은 거 한번 보시죠.
예, 예.
요렇게 이제 스타일이 이렇게 약간 작은 스타일인데 모양이 예쁘게 잘 되어 있는데 이 안에 한번 가보시죠.
예. 예, 예.
예. 자, 이거는 이제 10평짜리 작은 겁니다.
예.
들어가는 입구서부터 이제 싱크대가 있고요.
예, 냉장고.
냉장고 있고, 여기서도 바다 다 보이네.
아, 여기도 바다가 잘 보이고 아주 전망 좋습니다.
그러게. 예, 아주 펜션 방마다 바다가 아주 시원한 동해 바다가 보이니까 정말 좋으네.
예. 예. 아주 파도 치는 것도 잘 보이고, 예.
그러게. 이거 달빛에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불빛이 뭐 대단합니다.
그러게. <laughs> 눈이, 그렇지.
밤에는 또 배도 댕기기 때문에 불빛이 반짝반짝 거려서 너무 좋아요.
반짝반짝 불도 있고. <laughs> 그리고 동해바다, 동해바다 하는 거죠. 예.
예, 예.
편백나무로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고, 이 안에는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
예, 이렇게 화장실 있고요. 요것이 이제 지금 같이 본 게 이제 이것이 10평형, 13평, 참.
13평. 예.
13평형 이제. 여기는 이제 또 그릴 쉼터라고 써 있는데, 여기서 이제 겨울에 춥고 바람 불고 그러면은 안에서 이제 고기도 구워 먹고 뭐 이런 이제 조리할 수 있는 장소네.
예. 예, 예. 예. 예, 예. 바비큐장입니다.
그러니까 바베큐장.
예.
아무튼 안에도 봅시다, 어디. 여기 뭐 바다가 훤히 보여서 정말 좋다.
예, 뭐, 다 바다가 다 잘 보입니다.
예. 자, 이 내부도 아주 편백나무로 이렇게 널찍하게 해놓고요. 여기서 이제 바베큐도 하고, 겨울에는 이제 바람 불고 막 그러니까 이렇게 아늑하게 해놓으셨네.
예. 예, 예.
냉장고도 있고.
예.
뭐 이 정도 공간이면 뭐 충분하지 뭐. 예?
예.
예.
아주 손님들이 좋아합니다.
예, 손님들이 여기 와서 뭐 팀별로 와가지고 <laughs> 조리해서 드셔도 되고.
예. 예, 예, 예,
예. 자, 이제 여기 그 테라스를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 여기 아주 굉장히 공간이 크네요.
예.
그래서 뭐 여기 손님들이 아, 해돋이 보기 너무 좋다 진짜.
아침에 해돋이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다 나와서 차도 마시고, 예, 여기서 토의도 하고, 뭐 여기서 뭐 음악회를 해도 되겠네.
예. 예.
<laughs>
아우, 그럼요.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예.
공간이 넓어서.
그래서 사장님 토지가 저쪽 입구서부터 쭉 올라오면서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예. 예.
예. 아, 뭐 아주 위치가 참 좋아요.
예.
입지 조건이. 그리고 이 주변에도 그렇고 뭐 바다가 다 보이니까.
저 위에는 또 블루베리 농장도 한 200평.
아, 농장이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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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장님 여기는 그 이제 건물 뒤에 여기도 평수가 꽤 되겠는데.
예. 아유, 200평 정도 되는데요.
아, 이게, 예, 되게, 그러네.
블루베리 농장입니다.
200평 뭐 충분히 되겠네.
예. 그래서
여기다 나중에 건축물도 얹어도 되겠다. 그죠?
아유, 정말 기가 막히죠.
아, 전망 좋지.
예.
지금은 블루베리 나무가 엄청 잘 돼 있네.
아이고, 그래. 여름에 이제 손님들 따주면 손님들이 너무 맛이 있다고 해풍 맞은 블루베리라서 맛이 너무 좋아요.
아, <laughs> 그러네. 해풍 맞은 블루베리.
예. 아주, 아유.
건강 만점 블루베리. <laughs> 자, 지금까지 이제 소유주 되신 분의 상세한 설명을 함께 들으셨습니다. 1년 4계절 동해바다의 멋진 일출과 풍광을 그대로 몸으로 매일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바로 앞에서 해가 뜨거든요. 동해 KTX까지 승용차로 10분, 망상 IC까지도 승용차로 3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이고요. 저 부산 포항으로부터 바로 앞으로 철도를 이용해서 KTX선이 지나가는 그러한 부동산입니다. 펜션 7개동 20평 2개, 10평 5개, 관리사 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토지 면적은 955평이 되겠습니다. 자연 녹지지역 건폐율 20에 용적률 80%죠. 자, 아주 풍광이 참 좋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동해시 대진동에 위치한 멋진 동해바다 대진해수욕장에 있는 윈드서핑 관광지입니다. 펜션 7개동, 관리사 1개동으로 총 8개동이며 토지는 자연녹지지역 955평이 되겠습니다. 자, 뻥 뚫린 이천도로 그리고 멋진 그런 풍광입니다. 지대가 약간 높기 때문에요. 그 어떤 행위를 해도 잘 어울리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커피숍, 숙박시설, 연수원, 수련원, 펜션, 전원주택 등 아주 좋은 부동산이죠. 자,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